짱구빌런 월드컵 십사 년 짱덕이 만든 짱구빌런 월드컵 시작부터 어, 이 새끼 우리 크라그라 망대 우리 배신자. 음. 아, 근데 좋은 걸 고를까 아니면 센 놈을 고를까? 아, 왜 자꾸 이거 육 퍼센트를. 음. 지금 감기에 걸렸으니까 센 놈을 고르지 않았습니다. 일단은 이 부리부리모는 비중은 있었는데 생각보다 약했어요. 근데 바이러스만 아니었어도 얘는 그냥 쫄따구예요, 쫄따구. 이, 얘 쫄따구라 해도 가만히 아니에요. 때문에 근데 얘 피지컬 봐봐. 어, 얘 이름 누구? 나 이 폭탄 대가리 그리고 그룸의 총리. 일단은 저는 이 파라다이스 킹을 고르었습니다. 왜냐면 얘가 가장 어이없는 동기거든요. 볶음무스 못 먹었다. 어? 볶음무스 못 먹었다. 어? 어릴 때 볶음무스 못 먹었다고. 아니, 볶음무스 못 먹었다고 왜 빌런이 돼? 진짜 어이없어. 아, 자꾸 이거 왜 이래? 아, 일단 피지컬은 누가 보다 핵슨이 이겼는데 우리 이십육 기래. 자, 이거. 근데 핵슨이 얼마나 강하냐면, 뭐야, 둘 다 핵슨이. 어? 어? 어, 둘 다 핵슨이요? 아, 이게 어떻게 된 일이요? 뭐 어쨌든 근데 솔직히 이 억강의 혁 핵슨보다는 이 솔직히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예, 뭔 이상한 능력, 초능력 쓰는 애들만 아니면은 솔직히 거의 한 탑 한 이 위, 일 위 정도에 들만한 친구거든요. 이 오기 헥스는. 솔직히 이기 헥스는 그 기괴한 춤추고 부리부리 마시마 단소하면서도 진작 털렸습니다. 로봇 아빠 군단데 나, 전, 저는 십칠 기를 좀 안 좋아하기 때문에. 아까 범인동이도 똑같죠? 아, 나 이거 센 거 고른다 했지? 근데 아까도 센 거, 아, 뭐, 뭐, 아, 엉켰네, 이씨. 솔직히, 근데 동물 때는 몰라도 얘는 인간이잖아요? 아무리 근육이 있어도 어, 피지컬 안에는 발립니다. 근데 얘는 로봇이죠? 심지어 로봇 군단이에요. 얘네 전체가 여기, 이, 여기 안에 든 거야. 아무리 세다 해도 한, 한두 명 처리하고 끝났는데 거의 한 스무 명 되는 애들 못 처리합니다.
로봇은 달라. 어우 씨, 어우 좀 징그럽다. 선인장 여왕. 이 선인장 여왕, 여왕이 얼마나 강하냐면 일단 덩치만 해도 중성마녀는 무조건 이겨요. 근데 이 중성마녀 얼마나 강하냐? 이 성, 성을 소환할 정도로 강해요. 초능력이야. 얘는 초능력이 아니라 부하들이 있긴 있는데 그 부하들도 언젠가 다 죽어요. 다 사망이야. 어우 씨, 어우. 근데 아 근데 센 건 솔직히 선인장 총으로 그냥 써집게 죽이면 바로 죽어. 오, 야 진짜 애매한데 이거? 다른 거 다른 거였으면은 솔직히 이, 이 악몽 보라맘이 이겼을 텐데 이 덩덩파 아 덩덩파파 아나 덩덩이 판 줄 알았네. 물론 초능력으로 그냥 없애면 되겠는데 악몽이잖아요. 악몽 자기 마음대로 이룰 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악몽이 승리하지 않을까. 아, 근데 고르는 게 맞나? 인간 아니콘다, 은카회장. 근데 전 개인적으로 인간 아나콘다 고르겠습니다. 왜냐면은 은카회장이 제가 짱구극장판을 보면서 진짜 너무 답답했어요. 자꾸 왜 지 마음대로 지 마음대로 안 되면 그냥 으아! 소리 지르면서 그냥 미쳐버리는, 이기적을 넘어서 그냥 자기 자기 중심에 자기 중 중심주의에 빠진 놈이거든요. 근데 권력으로 따지면은 얘가 이길 수 있는데 얘 혼자서 얘를 이긴다? 절대로 못 이겨요. 힘도 이제 전투력도 약하거든요. 따지다가 그냥 한 대 맞고. 어우, 어, 여기서 설명 안 하겠습니다. 좀 더럽거든요. 우리 아 아니콘다요? 아나콘다 아니었나? 일단 아나콘다인지 아니콘다인지 모르겠습니다. 아나콘다라니까. 아니 왜 아니콘다라? 아니콘다는 뭐야 도대체? 뭐 어쨌든 아니 아어우 진짜 아나콘다 졸개들 vs 문어박사. 똑똑한 거는 문어박사인데 이 졸개들이 이 전체거든요. 졸개들이 졸개. 근데 문어박사가 전투력은 약해. 똑똑하긴 가장 똑똑한데 약하거든요. 물론 이 사람들이 더 더 좀 약하긴 약한데 아니 대장이니까 아니 애매하니까. 응?
왜 다 옆으로 될까? 이 정도면. 이 정도면은 이거 내 손가락 굵기가 옆으로도 안 하는 거 아니야. 자, 십육 강 우리 보라맘 대 노홍철과 길. 얘가 길인 거야. 내가 생긴 거 뭐 노홍철이 맞네. 아니, 아 내가 왜 고민했지? 어차피 얘네들, 얘네 이쪽 얘네 두 명이서 악몽을 어떻게 이겨요? 아니 보라맘 얼굴만 있잖아. 그러면 이길 수 있긴 한데 어, 자이언트 얼굴 이것도 이기기 힘든데 이 악몽에 빠진다면은 솔직히 이거 못 이겨요. 현실에서도 못 이기는데 꿈에서도 못 이긴다. 왜 그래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 그래. 아니, 얘가 아무리 파악한다 해도 이런 덩치를 어떻게 이겨? 아, 나 물에 약하다 했으니까 그냥 양동이랑 하나하나씩 물에 채우고 말도 안 되는 식으로 쓰고. 아, 근데 근데 피지컬로는 얘다. 자, 다음이 결승전인데 아무리 얘가 초능력이 있다 해도 얘다. 자, 너무 근데 얘도 많이 크거든요. 얘도 엄청 커요. 음, 거의 한 잠시 일 미터 실제로는 계산 아니고 이 정도를 <gasps> 얘가 더 커. 어이, 잠시만. 얘가 더 커. 참고로 이상형은 아닙니다, 이거. 이상형은 중성마녀 들어있더라고요. 얘가 인기가 많았나? 의외로 내가 아, 아미고레이는 근데 솔직히 좀 쓰레기예요. 얘만 아니었어도 최고의 공포 영화인데. 그러니까 얘 어디 갔냐? 얘 은근슬쩍 모시갱이 어디 갔냐? 아, 의외로 좀 작네. 아, 내가 고른 거 이십삼 위네. 어, 안 봤던 게 이건데 얘 진짜 끔찍해요. 어릴 때 보고, 어릴 때는 아니지. 지금도 어리지. 어, 나 왜 어릴 때 보고 했어. 조금 제가 더 어렸을 때 봤는데 진짜 부리부리 대마왕인 줄 알고 좀 끔찍했어요.